네, 비무장입니다. 아직 겨울이 다 끝나지 않아서 아직은 지금 땅이 다 해동은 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오늘 이쪽에 좀 참호가 좀 보여가지고 왔는데 응달입니다. 응달은. 근데 지금 여기 참호들이 쭉 움푹한 것이 좀 몇 개 있어서 일단은 군장 부속이 지금 나오긴 나옵니다. 근데 글쎄 뭐 어떤 것들이 나올지는 땅 파기가 좀 힘들긴 힘든데 한번 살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쪽 양지 쪽으로 좀 다녀야 되는데 해필이면 이쪽은 이렇게 참호가 응달 쪽에 좀 있네요. 네, 참호 안에서 살짝 보이는데 머그잔 같습니다. 머그잔. 또 겉에만 좀 아직 들러가서 안에는 좀만 파면은 그래도 흙이 잘 파지네. 네, 상태가 좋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손잡이도 있고 상태가 좋습니다. 뭐 유엔군이라기보다는 사실 이게 영연방군들이 이런 스타일의 머그잔을 거의 사용했습니다. 네, 상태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예, 여기 머그잔 나온 자리인데 바로 옆에도 또 소리가 나서 봤더니 옛날 깡통 캔입니다. 양쪽에 구멍을 두 개 내가지고 에어가 공기가 들어가서 먹기 편하게 구멍을 내서 두 개를 내서 먹었네요. 여기 지금 대충 보니까 제가 좀 낯익은 물건이 나왔는데 이게 아마 미군들 전통 노래 게임 도구입니다. 이게 말굽처럼 생긴 건데 아마 말굽처럼 생겨갖고 커가지고 이제 던져가지고 이제 나무나 이렇게 꽂아놓은 데 거는 게임 도구인데 제가 한번 봐도 그거 같습니다. 이게 제가 한 두 개 정도 찾았는데 이쪽에 또 있네요. 말 판자처럼 생겼죠.
이거는 전에 찾은 것보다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네요. 이게 원래 미군들이 있던 자리에서 좀 나오는데 지금 여기에 미군들이 예전에 주둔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어떤 미국의 그 서부 개척시대, 서부시대 때 놀이기구입니다. 놀이기구. 이게 던져가지고 나무에다 거는 게임 도구입니다. 산 정상인데 좀 뭐 참호 같지 않은 참호가 있는데 글쎄 엽전인지 근대전인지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. 아, 엽전이네, 엽전. <laughs> 중국 엽전 같습니다. 이거는 미군의 조명 수류탄인데 여기서 조명 수류탄을 터뜨렸네요. 네, 이거는 쉽게 해서 조명탄입니다. 주위를 밝히기 위해서 사용하는. 이 가운데 어떻게 총알도 한 대 맞았네요. 여기서 총알을 맞아서 불이 난 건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총알 맞은 것 같습니다. 여기도. 네, 오늘 땅도 좀 얼었는데 어떻게 좀 뭐 이래저래 다니다 보니까 이거 같은 또 이런 물건들도, 귀한 물건들도 찾고 좀 머그잔도 하나 찾았습니다. 그리고 보탄 파편부터 했고 오늘 뭐 엽전, 중국 엽전 같은데 엽전하고 오늘 뭐 이런 잡다한 거 군장 부품들, 그리고 영국군 박격포 그 휴즈 안전 캡입니다. 이게 여기 이 자리에서 박격포를 이제 뭐 적군에게 쐈겠죠, 자리가.